그러니까 한눈, 네.
이걸로 가리고요. 눈. 자, 자 가렸어요.
자, 이게 뭘까요?
음, 그거요? 어, 뭐지?
아까 아, 아 비행기 모양으로 말했잖아요.
아, 비행기요.
그러면 다시 처음부터.
네?
이건 뭘까요?
비행기요.
이거는 뭘까요?
어, 잠깐 다시 한번 볼게요, 선생님. 위에는 초록색이고 밑에는 음, 브라운인가요?
네,
선생님 잡아주세요. 잘 안 보여요. 잡아주세요. 음, 혹시 나무인가요?
맞아요. 이거는 뭔지 알아요?
그, 그거는, 그건 뭘까요?
이거는 에그처럼 생겼죠?
네, 에그처럼 생겼네요. 그러면 에그인가요?
아니요, 이거는 과일 중, 어, 이건 채소 중에 제일 긴 거예요.
네. 채소 중에 길다고요?
네.
주황색이고 당근?
네.
혹시? 당근?
맞아요. 그리고 이건 뭔지 알아요? 이건, 어, 어, 또 채소 중에 제일 빨간 거예요.
채소라고요?
제가 좋아하는 거.
채소예요? 과일이에요?
어, 채소.
채소? 빨간색? 채소?
네.
파프리카?
아니에요.
그럼요.
위에, 에, 에, 초록색이 없으니까 이거, 어, 어는 토마토예요.
토마토요?
네.
아, 토마토구나.
그리고 이건 블루베리고요.
어떤 거요?
이거.
아, 조그만 거 두 개, 이거 블루베리요?
다시 해요.
아, 아, 처음부터 다시요?
네, 이건 뭘까요?
알겠어요. 그거는 노란색이요? 비행기요.
이거는요?
나무,
이거는요?
당근,
이거는요?
토마토,
이거는요?
어, 블루베리.
예! 다 맞췄어요.
그래요? 그러면 저는 어떻게 해야 돼요?
잘 봐요.
네?
이것 봐요. 토마토가 눈 한 개예요.
네?
그런데 이거 넘버원이랑 같이 똑같죠?
아, 토마토가 눈이 하나라고요?
네, 그러니까 넘버원도 어, 눈이 한 개예요.
아, 그러네요. 아, 그래요? 저도 원래 눈이 한 개였어요?
네.
아,
넘버 투는 두 개 있고요.
그래요? 저도 눈 하나 더 만들어주면 안 돼요, 선생님?
어, 그러면, 그러면 두 개 더 만들어줄게요, 두 개요.
네. 저도 눈이 두 개였으면 좋겠는데. 아, 그래요? 어떻게 만들어줄 거예요?
짜잔.
우와. 그럼 눈이, 아, 안경이에요?
안경. 네.
안경은 눈이 아니잖아요, 선생님.
어, 그래도 어, 저한테 맡기세요. 스리 스리 스리. 눈을 바뀌어라. 얍. 눈은 바뀌었어요. 이제 넘버원은 눈이 두 개 됐어요.
눈이 두 개예요?
네.
두 개예요?
네.
세 개가 아니고?
네.
세 개 같은데?
어, 그렇게는 말고,
응.
그러면은, 이거 말고, 어, 넘버원이, 어, 한 개밖에 못했으니까 이번에는
응. 응.
재밌는 노래 해볼까요?
<laughs> 갑자기?
이번엔 빵 만들기 해볼까요?
네. 빵 만들기요?
네.
병원놀이 하다 갑자기?
빵, 빵을 다 만들면 선물 드릴게요.
선생님, 이, 선생님, 이 손님들, 나머지 손님들은 다 어떡하고요? 줄 서서 기다리고 있는데요. 치료받으려고. 다 치료하고 나서 하면 어떨까요?
이, 그러면은 눈 한 개, 에, 에, 에고 해요. 그러면 눈 한 개, 에고, 눈 한 개, 에, 에고, 눈 한 개, 에고, 눈.
네.
원래 제가 유튜브 볼 때는 넘버 눈 한 개였어요.
아, 그래요?
네, 정말이에요.
아, 알겠어요. 그러면 저는 눈이 하나 있는 게 좋겠어요?
네.
알겠어요, 선생님.
그러면 더 귀여워요.
네. 그게 더 귀여워요, 한 개가요?
네.
알겠어요.